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 바쁘고 분주한 우리의 삶의 일상을 멈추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고 심판자가 되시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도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 온택트 교회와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은 분명 모든 문제 돌파될 것입니다. 기적의 문들은 열릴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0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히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말씀의 제목은 복음 안에서 기도와 수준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기도하는 여러분, 온택트 교회 기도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한번 생각합시다. 아침에 일어나면 세 가지를 항상 우리는 기억하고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내가 누구냐? 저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해야 될 존재라는 것을 늘 생각합니다. 그러면 슬픔과 우울함과 낙심과 절망과 과거의 상처들이 나의 기억을 사로잡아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복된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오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이전 옛사람이 끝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이전의 수준에 매이지 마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복된 자녀인 것을 성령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기를 원하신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정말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시게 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내 감정, 내 어떤 유익이 아니라 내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소원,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을 확실하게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잉태하고 출생, 성장을 했기 때문에 성령이 아니면 우리의 생각, 그 다음에 밀려오는 세상, 그 다음에 사단의 거짓 속삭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깊은 호흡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선포하고 내가 행복의 자녀인 것을 선포하고 복의 근원인 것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깊은 호흡을 하고 한번 내 숨을 내쉬면서 어둠의 세력들을 거절하십시오. 우리의 뇌는 우리가 호흡을 할 동안에 기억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백한 대로 우리의 뇌는 우리를 그렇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모든 걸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두십시오.
우리의 기준을 나의 기준에 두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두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다 기준을 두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살든지 죽든지 우리에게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고 소원을 두고 우리를 부르시고 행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나의 생각이 나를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항상 함께 하시는 언약을 붙잡고 조금만 생각을 바꾸고 나를 주님께 드리면 그리스도의 제자로 재창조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교회 공동체 우리 다음 세대와 구원받을 영혼들과 세계 선교 세계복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